부처님께서는 무아를 말씀하셨다는데 내가 없다는 말이 잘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스님, 이 무아에 대해서 설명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부처님의 가르침의 그 핵심 중에 하나가 무아입니다. 그 무아를 부처님께서 설명하시기를 제행무상, 제법무아. 그것을 다른 말로 반야, 또 다른 말로 공, 이렇게 설명하셨습니다. 자, 이 무아란 내가 없다라는 뜻이 아니고 나라고 여겼던 지금 모든 사람들이 이게 나야 라고 생각하는 그런 나는 없다는 뜻입니다. 예를 들면 우리는 몸을 나로 여기죠. 근데 몸을 나로 여기는데 몸이 나는 아닙니다. 나의 몸이죠. 왜 그러느냐? 태어나서 죽을 때까지 다 나입니다. 즉 내 몸이죠. 그런데 몸은 매 순간순간이 변합니다. 만약에 몸이 나라면 어제의 몸도 나고 오늘의 몸도 나고 처음에 태어났을 때 몸도 나입니다. 몸은 매 순간 변했는데 어떤 게 진짜 나입니까? 지금 나라고 여기는 이 몸도 시간이 지나면 내가 아니죠. 또 변하잖아요. 그 몸의 주인이 나입니다. 비유하자면 우리가 옷을 매번 바꿔 입지만 옷의 주인이 다 같으니 나의 옷일 뿐이지 옷이 나는 아닌 것이죠. 또 마음을 나로 여깁니다. 그래서 나라는 바탕에 내 마음이 우울하면 내가 우울하다. 내 마음이 괴로우면 내가 괴롭다. 내 마음이 기쁘면 내가 기쁘다. 내 마음이 슬프면 내가 슬프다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마음이 일어날 때마다 그 마음을 나로 동일시합니다. 그러나 마음을 볼까요? 마음은 하루 종일 매 순간 변합니다. 만족에서 불만족으로, 기쁨에서 슬픔으로, 혹은 슬픔에서 기쁨으로, 괴로움에서 즐거움으로 계속 변하죠. 그래도 하루 종일 누구의 마음인가요? 나의 마음이죠. 그렇다면 마음은 계속 변하지만 주인은 변하지 않는다는 뜻이죠. 다른 말 얘기하면 마음은 내가 아니고 내 마음이죠. 자, 그렇다면 마음도 내가 아니고 몸도 내가 아닌 나가 있습니다. 이게 참으로 진정한 나입니다. 근데 우리는 마음과 몸을 하나로 합쳐서 나로 착각하거든요. 그리고 부처님은 그런 나는 없다는 뜻입니다. 그런 나는 있는 것이 아니라 제행무상, 제법무아, 매 순간 끊임없이 변하고 그것을 있다고 여기는 내 마음의 기억일 뿐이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제행무상, 제법무아.
또 더 어리석은 사람은 어떨까요? 나의 직위, 나의 재산, 나의 지식, 나의 경험, 나의 권력, 나의 사회적 위치, 이런 모든 것을 또 나로 착각합니다. 그래 본인이 사장일 때는 내가 사장이라고 생각하죠. 그러면은 사장이 나라면 어떨까요? 사장하기 전에는 내가 없었나요? 사장의 소임을 마치고 직위를 마치고 퇴임하면 그럼 내가 아닌가요? 예. 중생들은 내 것과 내 몸과 내 마음을 합쳐서 나로 착각합니다. 지혜 있는 사람은 내 것은 내가 아님을 알고 내 몸과 내 마음을 나로 착각하죠. 더 지혜로운 사람은 몸은 매 순간 변해가니 마음이 나야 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내 것도 내 몸도 내 마음도 내가 아닙니다. 주인만이 나이죠. 이 주인은 태어나서 죽을 때까지 내 몸이고 태어나서 죽을 때까지 내 마음입니다. 그럼 전생의 몸은? 전생의 몸도 내 몸이고 전생의 마음도 내 마음입니다. 또 다음 생에 우리가 윤회를 해서 몸을 받으면 그 몸도 내 몸이고 그때 일어나는 마음도 내 마음이죠. 변하지 않는 나, 이것을 진여자성이라고, 진여자성에 비춰진, 즉 진정한 참나에 비춰진 내 마음과 내 몸과 이런 것들을 나로 착각을 한 것을 아상이라 합니다. 아집이라고도 하고요. 내가 아닌데 나로 집착했다는 뜻이거든요. 이것들이 내가 아님을 아는 것, 그것을 무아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몸과 마음이 내가 아님을 확연히 알면 인무아 혹은 아공 이렇게 말하고, 그럼 몸과 마음뿐만 아니라 저 밖에 있는 모든 대상들, 내가 안, 이, 비, 설, 신의 감각을 통해서 감각 정보를 받아들이잖아요. 색성향, 미촉의 정보를 받아들이고 이것을 기억되는 것이 이제 의이고 법인데, 이 모든 것도 나라는 바탕에 내가 감각의 정보를 받아들여서 기억해 놓은 것들이죠. 그 내 마음과 내 몸뿐만 아니라 존재하는 모든 것들이 저 세계 밖의 것들도 다 실체하지 않은 내 마음의 기억임을 아는 것, 그것을 법공이라 합니다. 다른 말로 법무아라고요. 인무아를 깨달으면, 즉 몸과 마음이 내가 아님을 깨달으면 아란이라고, 저 밖의 대상들, 더 나아가서는 시간과 공간의 개념, 우리들이 보는 저 우주, 이 모든 것들이 다 내가 보고 듣고 알고 기억한 마음의 기억에 불과하다. 그것도 매 순간순간 변하는 제행무상이요 제법무아의 이치를 깨달으면 그걸 법무아, 법공이라 그래서 아공과 법공을 다 깨달으면 보살이 되는 겁니다. 많은 분들이 무아를 하면 내가 없다라고 생각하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내가 없다는 뜻이 아니고 우리 중생들이 보통 나라고 여겨지는, 나라고 집착한 그런 대상은 실체하지 않는다 라고 이야기하는 겁니다.